네, 이번 판의 주인공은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네가 해방되고 나면 저승에서 그리하지.
아칼리입니다. 아칼리 초벌을 들었네요. 라인 좀 강하게 갈 건가 봐. 에메랄드 시던데.
모두 쓰러지는지
폭사 당하는 것만 좀 주의해볼까요?
순간을 살고 영원토록 죽어 있으리. 손끝으로 종말을 선사하지. 참 오래도록 무덤 속을 내려다보았지.
아, 좀 위험한데? 좀 위험한 구간인데.
저주로 저주를 끝내리. 네 묘자리는 이미 준비해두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통곡의 메아리가 더 크게 울리겠군.
너무나 됐어.
산자에겐 물, 망자에겐 산. 모습을 드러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? 아니, 너무 나를 약밥으로 봤네.
모두 결국 군도
이 친구는 대체 저 말을 들고 왜 뭐 하는 걸까요? 좀 저도 당황스럽고, 예, 쉽지 않은 그런 느낌이네요.
이제 네 차례다.
아,
저주받은 자들이 운명을 거부하는군. 서 일어선 자들은 땅으로 그 영겁의 고리다.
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
슬퍼 휴식이었구나.
바로
안녕들 하시게.
올 수 있어?
망자는 잊지.
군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봐봐.
저승사자
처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하는 거야, 이 친구야?
떨어져 나간 산적이 다시 붙어 일어서리.
아니, 뭘로 봐, 너무. 너무 뭘로 보잖아. 또 오는 거 아니야?
한때 군도는 천국이었다. 이젠 감옥에 불과하지만
아우, 아우, 선생님. 선생님, 이건 아니죠.
내가 죽어도 이건 빼앗을 수
몇 번을 오시는 거예요? 오케이. 왜냐면 큰 걸 못 먹었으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먼저 될 것이다.
난리 났다, 그죠?
저주의 표식을 남겨주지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 양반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하는 거야, 이 양반아.
할 수 없는 일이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점멸 안 썼으면 점멸 안 쓴 대가를 치러.
아직 수십 입에 풀칠은 해야 하는 법.
풀진 가겠습니다.
무덤이 네 안식처야. 군도는 기억한다.
뭐 하는 거야, 진짜 아까부터 지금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곧 돌아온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났어.
군도의 폐허가 다시 일어나 널 감싸리.
학살 중입니다.
네 시체 그 소명을
원래 아칼리가 힘들거든.
땅에 저주를 내리마.
나 너 일로 와라.
저주의 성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봅시다.
통곡의 메아리가 더 크게 울리겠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
제압되었습니다.
큰일 났네. 얘 온다. 아.
학살 중입니다.
와! 빨리 끝내자. 이런 판 빨리 끝내야 돼. 재미없어. 이런 판 진짜 재미없는 게임.
다시
자, 잡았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자, 철거해볼까요?
물이 없었더라면
아, 칼리아 이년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했을 거야.
뭐해? 랄랄랄라 병병.
안개 여왕을 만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. 멀리 안 나갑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망자들이 날 용서.
쏘려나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끝냅시다. 뭐하는 겁니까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뭐야 이게? 아니 이게 이게 다이아 구간이라고? Oh my god!